과거 약혼한 사이였던 아란과 에녹. 두 사람은 서로 사랑했고 에녹이 비극을 겪을 때도 아란은 떠나지 않았으며 두 사람의 사랑은 영원히 지속될 줄 알았죠. 시간이 흘러 아란은 황제가, 에녹은 대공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두 사람의 관계는 달라져 있었는데요. 황제가 된 아란의 충신이 된 것처럼 보이는 에녹. 아란은 그를 거절하고 피하지만 에녹은 그녀를 소중히 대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에녹이 그녀를 찾아가자 겁에 질려 보이는 아란. 그녀에게 다가간 에녹은 그녀를 책상 위로 넘어뜨리는데
돌아가야죠. 폐하의 옥체가 불편하지는 않으신지 확인한 후에 말입니다.
또 다른 날도 아란은 반항하지 못하고 에녹의 무례한 행동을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뭘 새삼스럽게 부끄러워하십니까? 애초에 폐하께서 뭘 바치고 이 자리까지 올라왔는지 잊으신 건 아니지요?
사실 과거 에녹의 반란으로 모든 황족이 없어지고 아란만이 살아남아 목숨을 부지해 황제가 된 상황. 반란을 일으킨 원인은 아란이 그를 팔아치웠다 생각하기 때문인데.